자, 안녕하세요. 드레이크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것이냐면은 제 영상에서 처음 찍는 거예요. 바로 클리퍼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배송 주문한 지 거의 일주일도 안 됐는데 지금 시켰는데 바로 왔어요. 바로 와가지고 바로 언박싱을 해볼게요. 언박싱이라는 게 뭔지 몰랐는데 그냥 까면서 리뷰하는 거 아닌가요? 그냥 까고 그냥 리뷰해버려. 아. 클리퍼를 시켰어요. 클리퍼. 아, 보이세요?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시니어 클리퍼입니다. 클리퍼 아마 무선 클리퍼 중에 제일 비싼 거예요. 정확한 금액이 얼마인지 하여튼 20만원 초반, 초중반대 금액에 구매를 했습니다. 처음이에요. 처음. 뒤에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영어로 써져 있어요. 영어로 써져 있는데 무슨 말인지 몰라요. 여기에 뭐 탭 조절할 수 있다고 나와 있고, 그리고 클리퍼 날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는 이제 흑인들 모질 자른다. 그러니까 흑인은 엄청 곱슬이죠. 곱슬 머리를 다루기에 제일 적합한 뭐 클리퍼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까서 볼게요. 와, 비싼 만큼 이제 포장도 깔끔하게 잘 돼 있네. 비싼 만큼. 영상 찍고 있잖아. <laughs> 포장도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한정판, 아, 여러분들 영롱하네요 진짜. 외관부터 볼게요. 영롱합니다. 소리. 와, 좋다. 안녕하세요. 드튜브 잡스의 드레이크 인사드립니다. 일단은 이 자체 그립감은 정말 좋아요. 잡았을 때 마치 나의 그런, 마치 내 거를 잡는 듯한,
마치 내 거를 잡는 듯한.
잡았을 때 편해요. 보급형 클리퍼를 잡았을 때는 뭔가 안정감이 좀 덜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데, 이런 시니어 좀 클리퍼 잡았을 때는 좀 더 안정감 있는 그런 좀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이 모터 자체는 cordless 중에서 제일 파워가 센 V9000 모터라고 해요. 흑인들 머리를 자를 수 있는 그런 힘이 강한 cordless 클리퍼예요. 자, 이제 별이 5개.
별이 몇 개? 별이 5개.
별이 5개.
두둥탁. 5개. 별이 5개인 페이드 전용 클리퍼입니다. 페이드 전용 클리퍼. 날 자체가 페이드 날이에요. 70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오래 쓰죠. 70분이면은 그럼 70분? 더 쓰는 것 같은데? 그치? 클리퍼 무게는 좀 무거워요. 165g입니다. 165g이면은 딱 들었을 때 좀 무게감이 있는 그런 거죠. 이런 기존의 이런 클리퍼보다는 훨씬 무거워요. 제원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안에 구성품을 봐야겠죠. 저 드티브 잡스 4.5mm 탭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3mm 탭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1.5mm 탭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뭐가 들어있느냐? 솔과 오일이 들어있어요.
이 솔은 청소할 때 쓰는 것이고 오일은 일종의 기름, 좀 건조할 때 기름을 발라서 좀 윤활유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 스펀지밥이 들어있어요. 스펀지밥. 개노잼? 인정. 이 스펀지가 들어있잖아요. 이걸 절대 버리시면 안 돼요. 절대 버리시면 안 되고, 이거를 이제 가슴속에 숨겨놓으세요. 숨겨놓은 다음에 이렇게 장전을 해놓으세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 스펀지는 뭐 할 때 쓰는 것이냐면은, 이 cordless clipper 안에 보게 되면은 스펀지가 안에 걸려 있어요. 조그만하게. 그게 무엇을 작용하느냐, 이제 머리카락을 자르게 되면은 머리카락이 짧으니까 이 속 안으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머리카락이 속 안으로 들어가서 클리퍼 안쪽으로 다 들어가서 이렇게 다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머리카락이 꽉 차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기계가 망가지겠죠, 여러분들. 비싼 돈 주고 사는데 클리퍼 망가져봐요. 그쵸? 기분 더럽죠? 나도 기분 더러워 지금. 아, 죄송합니다. 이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이 스펀지가 안에 걸려 있어요. 근데 또 스펀지, 머리를 많이 자르게 되면은 스펀지가 어떻게 됐어요? 머리가 과부하가 되겠죠. 머리카락이 많이 박히겠죠. 그러면은 스펀지를 어떻게 했어요? 스펀지 교체하겠죠. 스펀지 교체하면 어떻게 됐어요? 이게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이거 절대 버리면 안 된다.
Nope.
존나 멋있어, 씨발.
지랄하고 자빠져.
두둥탁. 이 충전기 들어있는 충전기는 제가 직구로 시켰기 때문에 충전기 자체가 110V예요. 110V. 여기다가 돼지코만 꼽고 콘센트에 꼽으면은 호환이 돼서 어디서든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우리나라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일본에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미국에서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이러는 걸까요?
구성품에 대해서 알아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탭이에요, 탭. 지금 여기 cordless 안에 들어있는 탭은 좀 더 고급진 탭이에요. 이 매직클립에 들어있는 클리퍼 탭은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일반 플라스틱. 이거를 끼고 클리퍼질을 하다 보면은 그냥 플라스틱이라서 이쪽이 갈려요. 갈리고 막 늘어나고 약간 이렇게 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꼈을 때 이게 흔들려요. 간혹 가다가 이게 빠져요. 빠지면 어떻게 됐어요? 존나 빠져가지고 씨.
Nope.
빠지면 어떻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머리에 그냥 이 무탭으로 미는 거죠. 그러면 이게 빵꾸 나는 거예요. cordless 이 시니어는 이제 이 좀 신형 탭을 넣어줬나 봐요. 이거는 일단은 소리부터가 달라요, 여러분들. Cordless 안 킬게요. 이 일반 그냥 매직 클립 껴도 소리 자체가 뭔가 딱 장착되는 느낌이죠. 절대 안 빠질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 그냥 구형 탭을 끼게 되면은 뭔가 빈약해. 뭔가 그냥 빠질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시니어 cordless에서는 절대 빠지지 말라고 그 각오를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20만원 초중반대 클리퍼가 이 정도는 해야겠죠. 근데 장비를 켰을 때 어떻게 소음이 발생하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같이 한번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우민 바버가.
안녕하세요, 우민입니다.
네. 이 네 가지 클리퍼를 한번 켜보고 안정감, 들고 있었을 때의 안정감과 그리고 소음 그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클리퍼인데 바비리스 클리퍼예요. 이건 머리카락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소음이 엄청 심하더라고요.
탱크, 탱크.
<laughs> 진짜 탱크.
<laughs>
이게 조금만 더 이게 여기 안이 건조하고 유분기가 없으면은, 유분기 같은 거 있다 뭐라 해야 되냐, 오일이 없잖아요.
기름 오일.
그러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탱크 지나가는 소리 나요. 경운기 지나가는 소리. 자, 이렇게 소리 납니다. 진동도 많이 심해요.
근데 이건 좀 골동품 느낌?
아, 그렇죠.
되게 많이 써, 오래 써갖고.
자, 그리고 이 매직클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 매직클립은 보급형 클리퍼로 제일 좀 유명하죠. 많이들 사용하고.
맞아. 저렴하고.
예. 일단 켜볼게요.
난 관리 이거 좀 잘했어.
소리도 그 바비리스에 비해서는 굉장히 작아요. 작은데 뭔가 좀 안정감이 없는 듯한?
가볍고, 너무 가벼워.
너무 가벼운 느낌의, 너무 가벼운 남자 느낌. 그러니까 안정감이 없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앤디스 클리퍼를 한번 볼게요.
묵직해.
묵직해요. 묵직한데 힘이 처지는 느낌.
<laughs> 뭔가 부족한 느낌.
그쵸, 예.
힘도 그렇고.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이 시니어 클리퍼를 한번 켜볼게요. 달라요. 정말 달라요.
맞아.
정말 다릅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안정감이 거의 이거에 비하면 한 200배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안정감이 딱 있어요.
맞아.
소음 자체가 안정감이 있고 귀에 댔을 때도
잠 잘 오는.
ASMR이에요.
<laughs>
여보세요? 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제일 안정감 있고 뭔가 힘이 있어 보이는 그런 소리와 느낌이 듭니다.
보자마자 딱, 이거다.
아, 그쵸.
딱 이게 무게감도 딱 좋고 힘도 그렇고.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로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지금 네 가지 클리퍼를 비교를 하면서 시니어 클리퍼를 받고, 일단은 최소 0.8mm에서 최대 2.5mm까지 길이 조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또 아셔야 되는 게 이 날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 날을 보게 되면은 얄쌍하죠? 날카롭죠? 찔리면 뭐 찔릴 것 같죠? 이게 페이드 날이에요. 이게 taper 날입니다. Taper 날과 이거는 페이드 날이에요. 달라요, 이게. 그래서 저는 이 페이드 날은 페이드 칠 때 쓰고, 이 taper 날은 clipper overcomb, 이제 머리 칠 때 씁니다. 이거는 어차피 페이드 날인데 이걸로 clipper overcomb을 치면은 어떻게 보면은 클리퍼에 이제 과부하 걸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taper 날로 많이 clipper overcomb을 치는 편이죠. 여러분들 아셨죠? 오늘 드티브 잡스 언박싱 영상, 다음 커트 영상으로 넘어가시죠. 자, 갑시다. 아, 뭐 이펙트가 있는 게 하나 해야 되는데, 이펙트 있는 거.
두둥탁. <laughs>
두둥이 여러분들, 드레이크예요. 커트 영상으로 넘어가시죠. <laughs> 시니어 클리퍼를 한번 밀어보도록 할게요. 신생아예요.
느낌 좋다.
좋아, 느낌? 오, 이게 잘 밀리는데요, 진짜로? 솔직히 매직 클립보다는 좀 더 안정감이 있어요. 전혀 무거운 감이 없고 안정감이 있습니다. 안정감이. 보시면은 이 제로부터 가긴 하는데 지금은 이쪽만 밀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페이드 굉장히 잘 먹어요. 자, 그리고 뭘 봐야겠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overcomb을 한번 봐야겠죠. clipper overcomb 어떤지.
무서워.
오, 좋다. 이거 힘 좋다, 진짜 이거.
오, 그래서 무서워.
Clipper overcomb 할 때 걸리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쫙 가요. 좋다. 오늘 이게 시니어로 써봤어요. 받아본 소감이 어때요?
오, 힘이 세.
힘이 세고, 예, 예.
힘이 세고 편안하고 잘 밀리고 힘도 좋고 그냥 두피 대면 느낌이 좋아.
잘 밀리고 힘도 좋고 걸리는 것도 없고. 아, 그래?
잉 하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소리 비교했을 때 시니어 이 클리퍼가 제일 되게 뭔가 안정적인 소음이었었어요. 그런 것처럼 지금 우민 바버도 커트를 받고 나니까 제일 편하다고 하네요. 자, 오늘 이렇게 시니어 클리퍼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 클리퍼 언박싱 영상은 처음 찍어봐요. 처음 찍어봐서 제대로 잘 찍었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게 막 어떻게 보면 제가 알고 있는 내용에서 찍다 보니까 좀 하고 싶은 말은 되게 많았는데 영상에 또 다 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이제 또 제가 영상에서 못 찍었던 그런 내용들이 있으면은 제가 댓글로 또 달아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드레이크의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자, 그러면은 이 바이브레이터 <laughs> 소리 들으면서 남자들은 황혼의 세계로. <laughs> 농담이고요. 드레이크는 오늘 이만 영상 찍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이런 언박싱 영상도 많이 찍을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찍을게요. 저 옷 벗고 나치 생활하는 것도 찍을게요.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뜨바! 아, 그럼 이제 밥이라서 못 자겠다. 사요나라.